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하나님 나라로 떠나보낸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소서. 어떤 이들은 부모를, 어떤 이들은 자녀를, 어떤 이들은 배우자를, 또 어떤 이들은 형제를 하나님께로 떠나보내고 슬픔 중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낸 이들에게 무슨 말로 위로를 할 수 있을까요? 이곳에서 사는 것이 나그네 삶이요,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나라, 본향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이곳에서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그 소중하고 행복했던 시간들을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떠나보내고 다시는 만날 수가 없는데 예쁘게 웃던 그 모습도, 밥을 맛있게 먹던 그 모습도, 슬픔도 기쁨도 같이 했던 그 시간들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품에 안겨 더 이상 아파하지 않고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을 것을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아직은 같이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도 많이 있는데 아직 해보지도 않은 것들이 정말로 많은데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아버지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가슴 찢어지는 이 아픔은 어떻게 할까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요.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겠지요. 산 사람은 산다고 잊지는 않겠지만 우리 남아있는 자들은 잘 살아가겠지요. 때가 되면 밥을 먹고 밤이 되면 잠도 잘 거고 즐거운 일이 생기면 웃고 행복해 하겠지요. 문득 문득 생각나면 가슴은 아프겠지만 그래도 살아갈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별이란, 영원한 이별이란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네요. 말로 위로할 수도 위로받을 수도 없는 거네요. 한 가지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요. 이곳에서의 삶이 끝이라면, 죽어 지옥에 간다면 정말 더 슬프고 무서울 텐데 하나님 나라 영원한 본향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으니 정말 다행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사실을 알까요? 막연하게 생각은 하고 있겠지만 그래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텐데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알려주어야 할 텐데 어떻게 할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영원한 나라 천국에 간다는 사실을 알려주어야 될 텐데 이 밤 가슴이 미어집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게 하소서. 죽어가는 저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비밀을 알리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의 소망이신 하나님, 어떻게 전할까요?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복음을 믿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복음이고 영원한 생명이라고 전하게 하소서. 희망이 없는 저들에게 희망을 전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낸 자들에게 줄 수 있는 위로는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답니다. 천국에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 그 최상의 위로를 하게 하소서. 모두 하나님을 믿는 복된 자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